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월 19일 국내 농구 경기 분석 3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조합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하나원큐 대 삼성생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원큐 같은 경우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첫 경기에서 KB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전반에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하며 상대에게 밀리지 않았는데 후반에 박지수를 전면에 내세운 상대의 높이에 고전을 했습니다. 그래도 부상 이슈가 있었던 신지현이 돌아와 30분 가까이 소화하며 14득점을 기록했고 올스타전에 나섰던 정혜림의 활약 또한 있어줬습니다. 양인영 또한 부상을 털어냈기에 후반기에는 좀 더 전반기보다는 승수를 챙겨가지 않을까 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반기에 단 1승밖에 올리지 못한 하나원큐이기 때문에 빠르게 후반기 시작하면서 분위기를 잡고 갈 필요가 있는 상황. 반면 삼성 같은 경우 썸을 상대로 나선 후반기 첫 경기에서 1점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팀 분위기는 꼬꾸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김한별의 타이트한 수비에도 고전했던 배윤이 진안을 상대로 골밑을 폭격하며 경기를 접전으로 몰고 갔지만 자유투를 허용이 뼈아팠다라는 거. 그래도 키아나 스미스와 이주연이 부상으로 이탈한 속에서 백코트 로테이션이 돈 신이슬과 이명관 등이 기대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해 나갔습니다. 과연 삼성 같은 경우 부상 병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핵심 선수인 키에나와 이주연이 빠짐으로써 지금 경험 없는 선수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과연 이 선수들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갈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지수와 김정은, 김한별 정도가 아니면 막기 어려운 배윤이지만 예전 팀 동료였기에 그를 잘 알고 있는 사이즈가 좋은 양인영이 쉽게 골밑을 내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하며 삼성 같은 경우 사이즈와 수비가 다소 떨어지는 어린 백코트 자원들이 나서야 하는데 신지현을 막기에는 힘든 게 사실입니다. 김혜나 또한 개인 능력으로 충분히 돌파하며 득점을 만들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하나원큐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고양 캐롯 대 원주 DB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롯 같은 경우 리그 6위지만 그래도 전반기 마지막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올스타 레벨의 선수였던 전성현이 MVP급 레벨로 올라왔고 무엇보다 알고도 막기 어려운 외곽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정현의 성장세 또한 가파르다라는 거, 무엇보다 김승기 감독의 혹독한 조련 속에서 잊혀진 유망주 이종현이 골밑에서 점차 존재감을 보이고 있기에 로슨의 부담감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대체 선수를 영입했던 트라이웰 대신 삼성에서 10경기 평균 10.8득점에 리바운드 5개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엘레치를 영입한 것 또한 기대감을 줄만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과연 캐롯이 후반기에 다시 한번 치고 나갈 수 있을 것인가? 반면 DB 같은 경우 김주성 감독 대행의 두 번째 경기에서도 선전은 했지만 아쉽게 승수 추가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경기 내내 꾸준하게 앞서갔고 종료 1분 30초 전 4점의 리드가 있었지만 알바노의 3점 파울에 의한 실점과 정희재의 3포인트를 막아내지 못하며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김종규가 코로나 양성으로 인해서 결장했음에도 최승욱과 강상재, 박인웅 등 잘해줬지만 승부처에서 해결할 에이스가 없었다라는 게 아쉬웠던 대목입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B는 빅 맨 출신 김주성 대행이 빅 맨 라인업으로 경기를 풀어가려 했지만 김종규의 결정적인 공백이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골밑이 약한 캐롯을 상대로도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상황, 전성현과 이정현의 외곽포가 가동되며 득점을 이끌 것이고 로슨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캐롯이 후반기 첫 경기 안방에서 좀 더 좋은 경기력으로 경기를 이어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고양 캐롯 승을 말씀드리며, 하지만 이 경기보다 핸디 언오버까지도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서울 삼성 대 KT 소닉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같은 경우 1라운드에 6승을 따내는 등 선전했지만 그 이후 이동혁과 이원석 등이 부상을 당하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전년도의 모습을 점점점 다시 찾아가고 있는 삼성입니다. 답이 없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은희석 감독 지휘 아래서 달라진 수비 조직력으로 반등을 노렸기에 아쉬웠던 상황이 더욱더 크게 와닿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리그 최하위로 추락했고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는 반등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외인 득점이 잘 나오지 않은 관계로 후반기 뜨고 외인 두 명을 모두 교체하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윌리스와 앤서니 모리스 등 무엇보다 영입한 두 선수가 모두 2m를 넘는 신장을 가지고 있기에 골밑에서의 득점을 좀 더 지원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 반면 KT 같은 경우 제로드 존스와 프로스퍼 등 새로운 외인을 영입했는데 조합이 기가 막힙니다. 기깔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팀에 합류한 이후 연승을 달리며 최하위에서 벗어났지만 마지막 두 경기에서 패배를 했다는 것 때문에 이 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4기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시작하는 후반기에서 어떻게 탄력을 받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자, 최하위 삼성에게도 패하기도 하며 분위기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장신 가드 일데폰소의 정성우와 김동욱 등 볼 handler들의 리딩 부담감을 줄여줄 것이고 무엇보다 KT는 새로운 엔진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프트 동기인 이원석과 하윤기의 맞대결로도 관심을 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시간이 필요한 이원석은 완성형 빅 맨인 하윤기를 상대로 늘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또한 삼성이 새로운 외인들과 나서는 경기에게 선수단과 조직력에서의 문제가 분명 드러날 것이고 존스와 하윤기, 양홍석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KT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KT 소닉붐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꼭 보고 가셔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핸디 언오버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